압구정에 도착했습니다. 후지 엑스티 쓰리 광고를 엄청 크게 하네요. 포케이 육십 프레임 촬영이 된다죠? 어제 술을 많이 먹어서 입술이 약간 빨개요.
알피는 뭐야?
미러리스야. 그러니까 디에스엘알이 아니라 어 그냥 통으로 셔터래.
네? 셔터는? 어, 나도 이제 네이버 블로그 하면 되겠다.
굉장히 가볍네요. 에이에프도 괜찮은 것 같고. 이게 어떤 건가요?
이 카메라는 이제 캐논에서 삼월 일일에 이제 출시 발표를 할 eos 알피라는 미러리스 카메라고요.
네. 네.
어, 정말 편하게 접근을 한다면은 이오에스 육디 마크 투 풀프레임 body와 어, 어떻게 보면 비슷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기종입니다.
음,
풀프레임 미러리스인데 상당히 지금 경량화를 한 모델이고요.
사백, 사백사십 그램이죠?
네, 사백사십 그램입니다.
이오에스 알이 몇 그램이죠?
이오에스 R 같은 경우에는
네.
지금 배터리와 메모리를 꼈을 때 육백육십 그램입니다.
어, 차이가 많이 나네요.
네.
포케이는 둘 다 일 점 칠 배 크롭 되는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
아, 네.
포케이는 크롭이 되고요. 디지털 손떨림 방지를 조금 강하게 넣을 경우에는 조금 더 크롭이 됩니다.
더, 더 크롭이 되고요.
네.
풀에이치디 화질은 비슷한 거죠? 두 개. 조금, 조금 더 좋으려나?
눈에 띄게, 네, R, R 자체가 조금 더 좋다고 보실 수는 있습니다.
이오에스 알이. 이거 플립되는 방식은 똑같죠? 이오에스 알이랑?
똑같습니다. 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이렇게 느리게 닦는 거 이제 킵 되는 거예요. 무슨 경우인지 크롭 안 쓰실 거잖아요.
이서배고 장착한 모습, 가벼워. 가벼워.
그거는 예전에
뿅. 네, 지금까지 보셨듯이 캐논의 eos rp는 어, 기존의 풀프레임 미러리스인 이오에스 R의 하위 호환 버전이에요. 출시가가 이백오십만 원에서 백육십사만 원 정도로 싸졌고, 그리고 무게도 어, 기존의 육백육십 그램에서 사백사십 그램, 배터리나 메모리 포함하면 사백팔십오 그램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한 백팔십 그램 정도 싸졌으니까 되게 가격이 다운됐고 무게도 가벼워졌어요. 총평을 좀 먼저 해보자면, 음, 얘가 아마 많이 까일 카메라이긴 하거든요. 뭐 여러가지 이상한 이해 안 되는 스펙들이 좀 있긴 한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싸고 가볍기 때문에 모든 게 용서될 카메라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제가 많이 깔 거라고 했는데 이 eos rp는 영상적으로 벌써 욕을 많이 먹고 있거든요. 어, 유튜브에서 특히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영상을 다 하시는 분들이니까 아마 욕을 꽤 먹을 것 같습니다. 그거를 좀 보면 일단은 포케이에서는 이오에스 R과 마찬가지로 일 점 칠 배 크롭이 돼요. 그래서 어, 사실상 뭐 셀카를 찍으면서 브이로그를 찍는다든가 할 때 그냥 뭐 이사칠공 일반적인 줌 렌즈를 쓰면은 거의 담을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포케이에서 삼십 프레임은 아예 없고요. 그리고 이십사 프레임마저 dual pixel 에이에프가 안 돼요. 캐논의 카메라들이 dual pixel 에이에프가 적용되면서 에이에프가 비약적으로 향상이 됐는데요. 어, 포케이에서 그거를 안 넣어줬다는 거는 이거는 진짜 명백한 급 나누기거든요. 그래서 사실상 포케이는 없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풀에이치디 같은 경우에는 풀에이치디는 이십사 프레임이 지원이 안 돼요. 이거는 참 이해가 안 가죠. 삼십 프레임도 지원되고 육십 프레임도 지원되는데 이십사 프레임만 안 됩니다. 뭔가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말하는 유튜브 영상이나 뭐 뉴스나 예능이나 이런 좀 사실적인 영상들은 다 삼십 프레임으로 찍고요. 그리고 약간 예술적인 그런 영상들은 다 이십사 프레임으로 찍어요. 영화도 마찬가지고. 근데, 어, 이 eos rp에서는 이십사 프레임을 없앴어요.
풀에이치디에서. 그리고 캐논의 디에스엘알 렌즈 중에 크롭 렌즈인 이에프에스 렌즈도 풀에이치디에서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참 이상하죠. 포케이에선 되고 풀에이치디에서는 이에프에스 렌즈 사용이 안 되고, 이거는 뭐 기기적인 성능이 떨어져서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캐논이 안 넣어준 것 같아요. 캐논이 캐논 했네요. eos rp의 사진 다이나믹 레인지는 육두막 수준일 거예요. 그리고 포케이는 뭐 거의 없다고 봐도 되겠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괜찮다고 얘기하는 이유는 어, 사람들이 사진 보정을 그 정도로 많이 하지는 않을 뿐더러, 그리고 포케이도 사실 그 정도로 필요가 있을까 싶습니다. 대부분 뭐 이런 영상 찍을 때는 다 풀에이치디 삼십 프레임으로 찍으니까 뭐 이십사 프레임 안 되는 것도 음, 아주 artistic한 영상을 만드는 프로분들이 아니면 그렇게 상관이 있을까 싶은 스펙 제한이에요. 그리고 포케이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 밖에 또 소소한 다운그레이드들이 있는데요. 빠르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이오에스 R에 비해서 일단 셔터 스피드가 팔천분의 일 초에서 사천분의 일 초로 음, 줄었고요. 뭐 이거는 당연히 예상이 됐었고, 그리고 C-Log 지원 안 합니다. 그리고 연사 촬영이 초당 팔 매에서 오 매로 줄어들었고요. 음, 뭐 저 같은 경우는 연사 성능이 그 정도로 의미가 있을까 싶어요. 연사 많이 찍으면 지우기만 귀찮던데.
이 뭔 개소리야!
아, 물론 스포츠 사진이나 좀 역동적인 모델 사진을 찍을 때는 당연히 연사가 빠른 게 좋기는 한데, 아, 연사 너무 빨라도 귀찮아요. <laughs> 배터리 성능은 좀 아쉽습니다. 배터리 성능이 기존에 삼백칠십 매까지 찍을 수 있었는데 이제 이백오십 매로 줄어들었죠. 배터리 자체도 아예 바뀌었어요. 기존의 이오에스 R은 원래 디에스엘알에서 쓰던 배터리를 썼는데 이 eos rp는 기존에 크롭 미러리스 쓰던 배터리를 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엘시디 액정도 많이 안 좋아졌는데 원래 삼 점 일오 인치 이백십만 화소에서 삼 인치 백사만 화소로 바뀌었습니다. 음, 이건 좀 아쉽네요. 뷰파인더 성능도 삼백육십구만 화소에서 이백삼십육만 화소로 뷰파인더의 화소수가 좀 떨어졌어요. 그러니까 뷰파인더로 볼 때 아무래도 좀, 음, 현실과의 괴리감이 좀 있어 보이겠죠? 그 밖에 뭐 재질이나 만듦새나 이런 부분에서 당연히 이오에스 R이 더 좋긴 합니다. 하지만 뭐 이런 여러 가지 다운그레이드, 급 나누기에도 불구하고 기대되는 점은 음, 많은 분들이 소니에서 극찬했던 아이에이에프 있잖아요. 눈에 초점이 맞는 아이에이에프가 제가 매장에서 잠깐만 써봤는데도 오, 꽤 괜찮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뭐 캐논의 dual pixel 에이에프는 원래 좋다고 정평이 난 에이에프 시스템인데 얼굴 추적이 굉장히 잘 되고 어, 이제 눈까지 꽤 잘 따라오는 것 같아요. 여기 있는 박스가 막 움직여도 되게 잘 따라오더라고요.
그리고 어, 앞으로 나올 캐논 렌즈군 때문에 더 기대가 됩니다. 이 eos R, rp, rf 마운트라는 렌즈군인데 어, 앞으로 나올 그런 고급 렌즈들이 많아요. 일오삼오, 이사칠공, 칠공이백 이 에프 이 점 팔로 이 줌 렌즈 삼총사라고 하죠. 걔네들이 나오는데 보통은 이제 일육삼오부터 나오거든요, 광각이. 근데 일 밀리미터를 더 넓게 해서 일오삼오로 했어요. 얼마나 무겁게 만들지 좀 기대가 되는데, 그리고 팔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만투 렌즈 있잖아요. 그 만투 렌즈도 새롭게 리뉴얼을 많이 해야 된다 해야 된다 했었는데 결국에는 그 디에스엘알 렌즈군에서 안 하고 이 풀프레임 미러리스인 rf 마운트로 냈죠. 이런 점으로 볼 때 앞으로도 캐논이 점점 이 미러리스, 풀프레임 미러리스 쪽에 어, 중심을 두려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있어요. 솔직히 캐논은 바디보다는 렌즈를 잘 만드는 회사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캐논 렌즈를 쓰고 싶다, 앞으로 나올 새로운 고급 캐논 렌즈를 쓰고 싶은 분들은 뭐 디에스엘알보다는 당연히 이 풀프레임 미러리스를 쓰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eos rp는 보급형 바디인데 보급형 렌즈는 언제 내주죠? 그래서 eos rp를 보고 온 제 결론은 음, 괜찮은 카메라 같아요. 특히 풀프레임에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되게 좋을 것 같고, 사실상 크롭 미러리스에 비해서 무게 차이가 그렇게 심하게 나지 않는 편이거든요. 아, 물론 렌즈들이 다 크긴 하지만 그래도 뭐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팔 같은 가벼운 렌즈도 있으니까요. 크롭 미러리스 렌즈군에서 나온 일일이 렌즈 같은 컨셉으로 좀 작고 어느 정도 광각이 되는 줌 렌즈를 내주면 어, 그거는 유튜브용으로 정말 최고의 카메라일 것 같거든요. 저도 꽤 탐나는 카메라고 제 동생은 진짜로 살려고 하거든요. 음, 제 생각으로는 지금 백육십만 원을 주고 사는 것보다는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기다려서 한 백삼십만 원 정도로 가격이 떨어져서 안정화됐을 때 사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네, 지금까지 eos rp 프리뷰 영상이었고요. 매장에서 육두막이랑 살짝 비교를 해봤었는데 그거는 다음 영상에 짧게 좀 올려볼게요. 음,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